내부 공간을 넓게 확보할 수 있는 건 당연하고 훨씬 더 디자인적으로 스포티한 느낌을 강조했어요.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빌려탈 카와 함께할 홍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 저희 현대자동차의 대표 세단들에 대해서 알아봤었는데요. 자동차 하면 또 이 빠뜨릴 수 없는 게 바로 실용성이라, 실용성 하면 또 단번에 생각나는 에스유브이 모델이 많이 궁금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요, 제가 에스유브이 모델들 대표 라인업들을 직접 타보고 또 겉모습도 살펴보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자, 정말 기대 많이 되시죠? 그러면 오늘의 첫 차 만나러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코나의 전면부입니다. 자, 지금 앞에 보면은요, 일자형의 엘이디 라이트가 쫙 펼쳐져 있어요. 이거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처럼 느껴지지 않으시나요? 굉장히 역동적이죠. 솔직히 코나 같은 경우는 소형 에스유브이잖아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대차가 가지고 있는 약간 이런 패밀리 룩의 느낌이랄까요? 볼륨감 있으면서도 웅장한 디자인을 그대로 가지고 왔어서 이 매력이 조금 더 커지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아래쪽에 그릴 보면 있잖아요. 지금은 문이 닫혀 있는데 시동을 켜잖아요. 그러면 이게 문이 열리면서 다시 그릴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공기순환 당연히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전면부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코나의 측면부예요. 휠베이스가 굉장히 길쭉하죠. 그렇다 보니까 내부 공간을 넓게 확보할 수 있는 건 당연하고 앞쪽에 프론트는 조금 더 짧아지면서 운전하는데 재미를 조금 더 높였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옆쪽에 캐릭터 라인을 단조롭게 마무리하지 않고 조금 더 역동적으로 마무리하면서 훨씬 더 디자인적으로 스포티한 느낌을 강조했어요. 자, 그리고 하나 더. 어, 지금 저희는 기본 이 휠을 장착을 해뒀는데요. 운전을 조금 더 스타일리시하게 하고 싶다, 내 차만큼은 조금 더 멋지게 꾸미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십일 인치 휠도 장착이 가능하대요. 요거 바꾸셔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코나의 후면부로 넘어왔습니다. 일자형의 리어 램프가 일단 눈에 굉장히 많이 띄는데요. 어, 여기에 와이드한 테일게이트까지도 너무 예쁘죠. 자, 근데 소형 에스유브이잖아요. 과연 짐을 실을 수 있는 공간은 넉넉할지 한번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뒤쪽에 굉장히 넓은 공간이 있어서 다양한 수납이 가능해요. 뒤쪽에 좌석 같은 경우는 폴딩도 가능하다 보니까 이 의자를 완전히 접어주면 차박이나 장박할 때도 정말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아래쪽엔 비밀의 공간이 하나 더 있는데요. 자주 사용하지 않는 짐들이나 혹은 분리가 꼭 필요한 짐들은 따로 보관도 가능하니까 더욱더 편리합니다. 자, 코나의 내부로 들어와 봤는데요. 어때요? 굉장히 널찍하죠. 소형 에스유브이라서 조금 좁지 않을까 걱정했었는데 그 걱정 전혀 안 해도 될 정도로 굉장히 널찍한 실내 공간 자랑합니다. 자, 그리고 딱 앉자마자 보이는 게 바로 이 커브드 디스플레이인데요. 운전하면서 정말 시인성이 굉장히 좋아서 보기에 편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하나 더, 현대자동차에서 요새 나오는 차들에 거의 다 적용하고 있는 바로 column식 기어인데요. column식 기어 덕분에 이 운전하는 오른손 쪽에 있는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널찍해졌고요. 또 우리 앞에 조작부의 버튼들도 굉장히 큼직큼직하게 여유롭게 세팅이 돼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이 조작부를 앞에 보다 보니까 좀 이게 단조롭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근데 굉장히 직관적이어서 오히려 운전할 때 여러 가지 기능들이 복잡하고 여기저기 숨겨져 있고 그럼 더 불편하잖아요. 근데 굉장히 편하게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내부와 외부를 모두 살펴보고 나니까 코나의 주행 성능은 어떨지 궁금해하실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자, 그래서 저희가 다음 시간에는 주행 성능에 대해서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코나에 대해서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요, 언제든지 빌려탈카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